니느웨 그리고 요나 선지자의 사명 두 번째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요나의 자세가 잘 나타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3절까지 봤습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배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고 했는데, 이 다시스, 이곳은 노아의 아들 삼형제 중 야벳의 증손 달시스라는 사람이 정착한 곳입니다. 성경은 이곳을 번성하고 부유한 해안 도시로 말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좀 보태자면 이사야 23장 1절에 보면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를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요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이 유다의 북쪽 지중해 연안에 위치해 있던 이 두로라는 고대의 가장 부강한 국가들 중에 하나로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완전히 멸절시키지 못한 가나안 족속의 후예들로 구성되어 있는 고대 페니키아의 주요한 네 성읍 가운데 하나로 유명한 항구 도시 두로라는 것입니다. 두로. 지금 이사야 23절에 나오는 게 두로. 이것은 국제무역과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아주 대단하게 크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지중해 많은 식민지를 두고 있었습니다. 두로의 식민지 가운데 하나로 오늘날 스페인으로 추정됩니다. 두로와의 광물 거래가 언급되는 에스겔서 27장 12절을 보면 다시스는 각종 보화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음이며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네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27장 에스겔서 27장 25절에는 다시스의 배는 떼를 지어 네 화물을 나르니 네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 라고 하셨던 다시스는 오늘날 스페인 남부 지브롤터 해협 인근의 성읍입니다. 이곳은 귀금속 생산과 금속 가공기술로 유명하여 베니게 두로와 교역하여 했습니다.
이와 같이 두로와 다시스 사이에 이루어지는 교역 물품들을 실어 나르는 배를 다시스의 선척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여기까지 해놓고 요나의 자세를 보면 하나님의 지시를 어겼습니다. 지금 다시스가 그만큼 부유하다는 걸 잠시 설명해 드렸죠. 3절에 보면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고의적인 행동이었기 때문에 요나는 여호와가 이스라엘 땅 안에서만 주권을 행하시는 것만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시점에 사명에서 벗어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다른 곳으로 도망하려고 하였습니다. 다시 3절 보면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그가 욥바로 갔을 때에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어서 그곳을 도피의 장소로 택했습니다. 다시스는 스페인의 남서쪽에 있는 타르테소스인 곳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해 도망치는 길이 매우 순조롭게 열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길이 쉽게 열린다고 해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착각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배를 타고 지중해 한가운데 갈 때까지 모른 채 하고 잠잠히 지키만 보고 계셨지만 그것은 그가 하는 일이 결코 합당한 것이어서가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은 그것을 잠시 동안 묵과하셨을 뿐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욥바 항구에서 요나를 막으셨다면 요나는 본서 제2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그토록 철저하게 회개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으로서는 요나를 완전히 헤어날 수 없는 곤경에 빠질 때까지 두셨다가 그 이후에 그를 거꾸러뜨리고 그가 그토록 고집하였던 불순종의 결과인 절망의 나락에 내려앉게 하심으로 그의 허물과 죄악됨을 철저히 깨닫게 하셨고 그것에 근거해 철저한 회개를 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가 욥바에서 출발했지요? 했습니다. 욥바로 내려갔더니 욥바는 예루살렘에서 가장 가까운 항구로 사도행전의 9장 36절에 욥바 항구 이야기해봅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니느웨 사람들에게 가라고 명했을 때 요나는 욥바라는 항구로 도망을 쳤습니다.
성경에서 이후에 욥바가 언제 언급되고 있는지 아십니까? 사도행전 9장 마지막 부분에서 사도 베드로는 욥바에서 한 여인을 죽은 자에서 살려냅니다. 이 일화가 언급된 직후에 10장 최초의 이방인 회심자에 대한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고넬료라는 이름을 가진 이방인에게 욥바에 머물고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고 말씀하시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하여 베드로는 고넬료에게 복음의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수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10장 5절입니다. 고넬료의 사환이 베드로에게 <clears throat> 가고 있는 동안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복음을 만민에게 전파해야 할 것과 자기 백성을 그 중대한 의무와 특권에 참여시킬 것에 대해 가르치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욥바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욥바를 떠났습니다. 여기에 우연의 일치는 없습니다. 이곳의 지명은 역사 속에서 그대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요나의 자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자기의 뜻대로 살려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밋대 아들은 진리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진리는 본인의 것이라고 했죠. 니느웨는 아시리아의 수도, 지금 이라크라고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요나서 3장 4절에 보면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요나 선지자가 딱 하루만 40일을 지나면 니느웨 성이 무너진다 외쳤는데 5절에 보면 지금 3장에 들어왔습니다. 요나서 3장 5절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또 회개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특별한 회개가 있었던 시기에 니느웨 성읍이 한 세기 반 동안 전성기를 구가했다는 것 역시 숙고할 가치가 있습니다. 구가는 뭐냐 하면 행복하고 기쁜 상황을 마음껏 즐겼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문에 나오는 니느웨라는 성읍과 다시스라는 도시를 다시 소개하고자 합니다. 니느웨는 노아의 증손 니므롯이 건설한 도시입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 가장 오래된 거대한 도시들 중에 하나로 현재의 이라크 티그리스 강변에 있는 나라 아시리아 BC 705년의 수도였습니다. 강력한 니느웨 시는 신비의 겹겹이 쌓인 도시입니다. 요나는 BC 760년경에 이곳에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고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하였습니다. 니느웨는 분명히 가장 오래된 거대한 도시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학자들이 니느웨에 대한 수수께끼를 해독했기 때문에 성서의 정확성은 보다 명백합니다. 성서의 기록을 살펴보면 고센강은 티그리에서 발원하여 니느웨를 통하여 동편으로 흘렸습니다. 이 두 강은 티그리스 강의 물을 니느웨의 서쪽 성벽 끝까지 끌어올리기 위해서 건설된 운하와 더불어 성 주위의 호수, 샘, 관개용 그리고 식수용의 물을 공급했던 지금의 모술 맞은편에 위치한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BC 1100년부터 니느웨에는 왕궁이 있었습니다. 사르곤 2세 통치기간 동안 BC 722년에서 705년까지 니느웨는 아시리아의 수도였습니다. 산헤립이 BC 705년에서 681년 특별히 니느웨를 사랑하여 아시리아 제국의 으뜸가는 도시로 만들었습니다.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9장 36절 보겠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산헤립은 니느웨에서 많은 업적을 세웠습니다. 그는 거대한 성벽들을 건설하였으며 역사상 가장 오래된 수로를 건설했습니다. 그것은 56km 떨어진 산으로부터 물을 끌어오는 운해의 일부였습니다. 이러한 모든 공사에는 자금이 소요되는데 산헤립은 자금 조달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즉 다른 나라로부터 많은 곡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공사를 하기 위해서는 넉 달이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나훔 선지자는 말했습니다. 나훔 선지자는 나훔서 3장 1절에서 4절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